할렐루야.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 말씀을 주제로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그 끝을 선포하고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을 옛날부터 선포하고 말하기를 나의 계획이 확고하리니 내가 모든 기뻐하는 일을 행하리라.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 너희는 고하며 그들을 가까이 데려오라. 그들로 서로 상의하게 하라. 옛날부터 그것을 말한 자가 누구냐? 나 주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나니 공의로운 하나님과 구주가 나 외에는 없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이 절 삼 절에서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저녁이 되어 하늘이 붉으면 날씨가 좋겠구나 라고 말하고, 또 아침에 하늘이 붉고 날씨가 좋겠구나 라고 말하고, 어, 또 아침에 하늘이 붉고 찌푸리면 오늘은 날씨가 궂겠다 하나니, 오 너희 위선자들아, 너희가 하늘의 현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도 시대의 표적들은 분별할 줄 모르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해를 돕는다면 위선자들이라 해서 위선자들. 위선자들은 오늘의 시대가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들은 표적들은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왜 이러한 말씀을 관심도 없는 듯이 보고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점을 보고 한탄하신 겁니다. 아니, 시대의 표적을, 표적들은 이토록 나타나고 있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깨닫지도 못하느냐는 거예요. 참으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 알지 못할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도적같이 온다는, 온다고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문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곱 가지 표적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들 가운데 너희가 하늘의 현상을 분별할 줄 알면서도 시대의 표적들은 분별할 줄 모르느냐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표적들은 왜 분별할 수 없느냐? 여기 표적 일곱 가지가 있어요. 한 말씀 더 이해를 돕는다면 잠언서 이십구 장 팔 절에 환상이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망하나 율법을, 율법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니라 그랬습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 말씀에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이요. 자, 속히 될 일을 주셨죠. 일들입니다. 그의, 자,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종들이죠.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표적으로 알게 하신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전달하는 순서를 알아봅니다. 첫째, 계시록을 전달하는 순서를 살펴봅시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둘째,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는 셋째로 천사에게 전달합니다. 천사는 넷째로 요한에게 전달하고, 요한은 다섯째로 그 종들에게 전합니다. 그 다음에 종들은 또 성도들에게 이르기까지 그렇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되어, 되어야 하겠는데 문제는 그 종들입니다. 그 종들. 속히 될 일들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는데 그 종들에게까지를 왔는데 성도들에게 바로 전달되지를 못하고 중단되고 말았어요. 계시의 복음이. 성도들에게 이 계시의 말씀이 지금까지 전달이 안 된 겁니다. 막혀 있었어요. 성도들에게 이 계시의 말씀이 지금까지 전달이 안 됐다 이 말이에요. 막혀 있습니다. 문제는 종들인 목회자, 오늘 이 목회자들이 계시록을 손을 대면 안 된다면서 계시록을 덮어놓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종들이 계시록을 닫아 놓았기 때문에 성도들이 모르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배우질 않아요. 가르쳐 주지도 않고. 문제가 여기에 있는 거죠. 이 점을 우리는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표적 일곱 가지는 뭘까? 표적 일곱 가지. 첫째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무화나무의 한 비유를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그 가지가 유연해지고 잎이 나오면 여름이 가까운 줄 너희가 아나니라 그랬습니다. 여름이 가까워지면, 무화과나무에 잎이 나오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는 그 일이 문들 앞에 이른 줄 알라는 말씀이죠. 여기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죠. 그러나 문제는 그 무화과나무가 저주를 받았다겠어요. 이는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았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저주받은 무화과나무가 이천 년 만에 회복됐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활짝 핀 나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무화과 나무가 활짝 피었을 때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째, 첫 번째 표적이고요. 이 표적은 왜 예수님이 이 시대에 곧 재림하시는가? 이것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라 이거예요. 둘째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가서 보면, 그러므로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그래요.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읽는 자는 깨달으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성경의 예언대로 이루어지, 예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앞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아랍 성전이 파괴되고 나서 그 자리에 다시 성전이 세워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성전이 확실히는 몰라도 이미 지어져 있다는 설도 있고요. 벌써 오래된 이야기지만 사십 년 전 이야기지만 우리나라 기자가 현지에 가서 촬영해 왔다는 설도 있습니다. 또한 이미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져 있다는 설도 있고요. 모르긴 해도 예루살렘 성전과 비슷한 것이 있다는데 그게 예루살렘의 회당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환란 성전의 전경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실대로라면 몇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읽는 자는 깨달으라고 해주셨는데, 여기서 멸망에 가증한 것은 몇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멸망에 가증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 이것이 다시 세워지거든. 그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멸망에 가증한 겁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를 받아서 이 성전을 헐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 그것이 좋지 못한 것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적그리스도가 거기서 이제 칠 년 평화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 예언이 다니엘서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화조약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말 역시 멸망에 가증한 것을 말합니다. 또 한 가지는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라고 했는데, 여기서 세 번째 삼 년 반 동안 적그리스도가 이들과 같이 화합을 한다고 했죠. 그러나 문제는 화합한 이들이 삼 년 반이 지나서는 자기가 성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을 대신한다는 겁니다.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멸망에 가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성전에서 보여줄 때까지 기다린다면, 기다린다고 하면 잘못하면 아주 엄청난 어려운 문제가 닥칠지도 모릅니다. 왜? 왜 그럴까요? 이유는 그들이 벌써 그 성전을 지어 놓았는데 놓았다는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그것을 헐어, 허물어 뜨리려면, 뜨리면 문제가 커지게 되는데, 이로 인하여 세계 전쟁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앞서서 이씨, 이씨, 즉 통합 대통령이 선출되고 저 아랍권과 같이 아랍권에서는 마호메트 성전을 제일로 치고 있는데 그것을 성전을 헐어야 됩니다. 이게 문제가 되어 헐지 못하겠다. 또 헐어버리라. 헐어서는 안 된다. 그렇다면 그 대가를 지불해 주겠다. 무엇을 하는 원하느냐. 이씨 대통령이 협상하기를 너희 나라는 이제 기름도 안 나올 것인데 그렇다면 무엇을 먹고 살겠느냐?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세계는 어차피 하나가 될 것인데 그러니 그 성전을 파괴시켜라. 내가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겠다는 협상이에요. 그래서 이로 인하여 엄청난 돈을 지불하지 않겠는가, 이렇게도 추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 돈은 모두가 이스라엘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의 엄청난 돈과 또 실제 현금과 그 사해바다 밑에 깔려있는 감추어진 엄청난 보화로 대치를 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이것을 대치를 안 할지라도 벌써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이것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저 아랍 성전이 무너지지 않는다고 해도 관계는 없어요. 여기서 그는 평화조약을 하게 되는데 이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그 성전에 선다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멸망에 가증한 것, 이것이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징조입니다. 징조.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십팔 절 합동하여 읽어봅니다. 자, 그가 모든 자, 즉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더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지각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숫자를 헤아려 보라. 그것은 한 사람의 숫자이니 그 수, 그의 숫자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육백육십육, 이것이 그 짐승의 숫자요, 한 사람의 숫자인데 짐승표예요. 육백육십육이 숫자, 이 짐승의 표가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마와 손에 인쳐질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쳐질 숫자가 주민등록번호와 같이 이미 결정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벌써 많은 기관, 일일이 순찰차 및 동등된 그런 수사관과 기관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한 범죄 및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하고 있는지 오래입니다. 달리는 그런 자가용 관용 차량, 각종 자동차에도 내비게이션을 지금 장착하고 있듯이 모든 차량에 의무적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이를 통제하기 위해서 인공위성이 업무를 맡는, 맡는 겁니다. 인공위성에서 오는 그런 모든 정보와 통신을 컴퓨터에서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처리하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표적들이 육육육 사람의 수요, 짐승의 수입니다. 이 숫자 코드가 이마에나 손에 찍혀질 날이 곧 코앞에 다가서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표적이 뭘까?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등장하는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과 다니엘 삼 장에서 나오는 열 뿔, 열 발가락을 가진 짐승이 나오는데, 이 괴물은 이씨 대통령이 누가 될지 모르지만 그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다섯째 표적은 뭘까요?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 등장하는 큰 강, 유브라데스 강이 물 한 방울 없이 다 말라버리는데, 이때 해 뜨는 곳으로부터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 예비되었어요. 그것도 희한하게 우리 한국 기술진에 의해서 공사가 완공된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브라데스 강이 말라 있다고 하죠. 이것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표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섯째로 표적은 뭘까? 스가랴서 십사 장 일 절로 팔 절과 에스겔서 사십칠 장 육 절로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사해바다가 소생한다라는 거죠. 죽어있는 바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물고기들이 이 사해에서 생존하게 되고요. 그때 내가, 자, 내가 누가 예수께서, 내가 예수께서 감람산 동편에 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놀랍게도 이미 삼십 년 전부터 사해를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투자해가지고 공사를 시작한 지 오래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여섯 가지 표적들이 시대적으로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이 외에도 많은 표적, 표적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인 역병들과 지진과 기근, 전쟁 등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미 오래전부터 앞으로 일어날 마지막 전쟁이 일어날 장소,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날 그 장소에 세계 곳곳에서 독수리들이 떼를 지어 모여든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한 학자들에 의하면 독수리는 알을 낳는데 하나밖에 안 낳는데요. 그런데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날 그곳에 독수리들이 모여들었는데 알을 낳기 시작하는데 하나밖에 안 낳는 알을 네 알, 다섯 알씩 낳아가지고 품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세계 많은 조류학자들은 이걸 연구하기 위해서 학자들이 그곳을 찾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신기한 표적입니다. 현재로서는. 이것은 종말에 일어날 또 하나의 차원의 그런 표적들이 아니겠는가. 그러나 문제는 이런 표적들을 보고도 관심이 없어요. 정신을 차리지를 못하는 크리스천들이 너무도 많아요. 그들은 이 일에 관해서 있어서 관심도 없습니다. 알아보려는 생각도 없어요. 그래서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환상이 없는 곳에서는 백성이 망하니, 망하니나 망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니라고 하셨어요. 인생이 생존 세계에서 너무도 신속히 움직이며 살다 보니까 이러한 표적에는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표적들을 보고 말씀으로 짝을 찾아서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말세의 사람들이 말씀이 없어서 망한다고 했습니다. 아, 말씀이 이렇게 많은데요? 그런데 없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런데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가 없어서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야 돼요. 사로잡혀야 돼요. 환상이 있는 백성이 마지막 때에 계시가 열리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깨달아지고 열려진 사람만이 복이 있다라는 거죠.
성경의 육자의 숫자를 몇 가지 말씀드린다면, 첫째, 육 일 창조를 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칠 일 안식을 주셨습니다. 베드로후서 어, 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지니라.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을 보는 눈이 정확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는 눈, 이 눈이 정확하게, 정확하면 하루를 천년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천년을 하루로 계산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또한 하루를 한 달로도 계산할 수 있, 있는 거고요. 또한 하루를 일 년으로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왜? 성경의 많은 곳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돼요. 음. 그래서 성경을 보는 눈이 정확하게 열려져야 됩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러한 맥으로 성경을 보면요, 인류 역사는 정말 육천 년으로 끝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바나나 서신 외경에서도 인류 역사는 대략 육천 년으로 끝이 난다고 표시되어 있고요. 또한 창세기 칠 장 육 절에서 노아가 육백 세가 되던 해에 홍수가 났었고요. 그런데 왜 육백 세가 되던 해에 노아 홍수가 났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삭이 육십 세가 되던 해에 야곱과 에서를 낳아요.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는 뭘까? 세상 끝날 마지막 때에 되어질 종들의 표상으로 보는 거예요. 또는 성도들의 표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삭이 육십 세였습니다. 야곱은 환란, 환란 성도의 모형입니다. 또한 에서는 한 그릇의 식물로 장자권과 바꿔버렸죠. 이것은 마지막 때의 믿음을 바꾸는 것이고요. 구원을 상실한 것이요. 그래서 에서는 마지막 때에 예수 잘 믿다가 환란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타락되어 버린 자의 신자의 표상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삭이 될 때에 이러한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육자로 보는 거죠. 응? 그리고 다섯 번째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삼십삼 절까지 보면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대화가 나오는데 여섯 번의 대화가 나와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실 때에 하나님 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십니까?
거기에 의인 오십 인이 있으면, 그리고 사십오 인이 있으면 어찌하시렵니까? 할 때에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여섯 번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여섯 번이나 대답하셨어요. 그때에 아무 말도 못하고 아브라함은 떠나버립니다. 아무리 보아도 소돔성에 의인이 없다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떠나고 맙니다. 이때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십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를 불심판을 통하여 멸하신 것은 앞으로 이루어질 이 세상을 멸할 것에 대한 그림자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결국 이 세상을 멸하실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도피성이 여섯이 있어요. 도피성. 이 도피성 여섯이 있다는 것은 예비처의 모형이죠. 이것도 역시 육천 년의 그림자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일곱 번째로 여호수아 육 장 삼 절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장면도 마지막 때에 이 세계가 무너질 그림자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리고성도 역시 엿새 후 일곱째 날 새벽에 무너져요. 이렇게 해서 무너진 사건 역시 육천 년 역사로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여덟 번째는 요한복음 이 장에서 돌 항아리 몇 개 나와요? 여섯 개 나오죠? 여기서 돌 항아리 여섯은 흔히 혼인잔치의 시작과 끝의 이야기인데 바로 천년왕국의 그림자로 보는 거죠. 여기 돌 항아리 여섯, 여섯에 물을 아구까지 채웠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사상과 철학, 지식, 세상의 학문들이 가득 찼을 때 진짜가 오시는데 그때 온전한 진짜 포도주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천년왕국 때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성에서 성경을 풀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홉 번째로 요한복음 사 장에서 수가성 여인의 등장하는데 그 그녀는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고 남편은 지금 남편은 남편이 아니, 아니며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일곱 번째인 일곱 번째로 만난 분이 예수님이신데 이분이 일곱 번째 남편이에요. 여기서도 여섯 명은 남편은 여섯 명의 남편은 육천 년의 남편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는 천년왕국 때 신랑 예수로 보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문맥으로 쭉 찾아서 연결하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열 번째는 공간복음에서 돼지떼가 있고 귀신이 나옵니다. 그 귀신 이름이 뭐예요? 군대라고 했걸랑요. 그 군대 귀신을 쫓을 때에 귀신이 예수여 내 때가 아직 안 되었다며 발악을 합니다. 내 때가 안 되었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곧 자기 때, 귀신의 때라는 거죠. 현재에도 아직까지 마귀 때요. 응? 마귀가 속이고 있고 그것들이 신앙을 방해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마귀, 사단, 마귀, 귀신이 인간을 괴롭게 하고 망하는 것을 좋아하고 믿는 자들이 넘어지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넘어지게 하는 앞잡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엿새 후의 사건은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엿새 후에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예수님은 육천 년이 지나서 재림하신다는 모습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구약에도 이곳 외에도 일곱 우물이 뜻을 비롯하여 아직도 많이 있어요. 여섯 번째 우물 다음으로 일곱 번째 우물을 파고서 이삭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여기서 말씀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